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22TOTS 단일팀 1000억 스쿼드 의뢰 영상입니다. 22TOTS 디로렌초를 쓰기를 원하셨고 키퍼는 무조건 키 큰 놈을 원하시길래 닉포프로 고정했어요. 우측 풀백은 우측은 급여가 11인 21KL 시즌 김태환이 효율이 좋아 보였고요. 좌측 풀백은 급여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급여가 12인 COC 시즌 장보세주르가 효율이 좋아 보였어요. 포메이션은 4-2-1-3을 원하셨어요. 고정적인 선수들을 이야기할게요. 미드필더와 공격수의 약발은 최소 4 이상으로 골랐어요. 수미 한 명은 스태미너 높은 수비 전문 미드필더를 원하셔서 우레베를 넣었어요. 제가 쓰고 있는 선수인데 속도도 느리지도 않은데 활동량이 정말 많아서 좋게 쓰고 있습니다. 빠른 스피드로 공수에 연결을 해줄 마즈라위를 그 옆에 짝으로 넣었어요. 스탯을 보면 육각형입니다. 다른 분의 사용 후기를 들어보면 빠르고 활동량이 좋아서 수비적으로는 좋지만 중거리가 스탯만큼 안 나온다고 하네요. 슈팅이 좀 아쉬워서 10점 만점에 7점을 주었어요. 마즈라위는 아놀드와도 고민해봤는데 가격 대비 성능은 마즈라위가 더 위일 듯해서 마즈라위 그대로 썼습니다. 은디카는 제가 써보기도 했는데 챔 밀리탕 은카보다는 느렸지만 키가 커서 크로스 수비가 안정적이고 박스 안에서 커팅이 쓸만했어요. 다른 분의 사용 후기는 21챔 코나테의 하위 호환 느낌으로 빠르고 커팅을 잘해주는데 코나테보다 다리가 좀 짧은 느낌이라네요. 몸싸움도 코나테보다는 아래라고 했어요. 그래도 크로스 수비는 좋다고 하네요. 평점은 8.5를 주었어요. 윙은 체감 좋고 속도 좋고 잘 버티는 놈들을 원하셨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선수는 페키르나 살라, 마네 정도가 있어요. 금액대 고려하면 페키르가 효율 좋을 듯해서 RW에 페키르를 넣었어요. 밸런스 좋고 키 작고 건장 체형들의 어거지 몸싸움으로 감아차기 각을 잡기 좋으실 거예요. 실제로 저기 이번에 새로 나온 페키르와 파예트 있는 스쿼드일 때 상대하기 까다로웠고요. 감아차기가 정말 좋아요. 레프트윙에는 평도 좋고 무난한 카프라리는 양발에 무난한 선수로 넣었어요. 이제 변동되는 선수들을 좀 이야기할게요. 우선 공미에는 파예트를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덕배라는 최상위 포식자 선수가 있는데 파예트를 고려하는 거는 죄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엇보다 공미의 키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파예트는 뒤로 밀렸어요. 한번 스탯 보시고 파예트가 더 좋다고 생각이 드시면 파예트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퀘크쥐는 스탯이 괜찮긴 한데 몸싸움이 스탯이 낮아 공미에서는 별로일 듯해서 빼려다가 이전에 델피에로 쓰셨다고 해서 다시 넣었어요. 덕배랑 비교해서 정하시면 될 듯해요. 다른 사람 평가는 체감이 그저 그렇지만 킥력이 좋고 움직임이 좋다고 하네요. 평점은 9점을 주었고요. 토베는 임모빌레를 이전에 쓰셔서 이런 체감의 선수면 좋다고 하셨었어요.
개인적으로 임모빌레가 호불호가 극명한 선수라 침투와 헤더 어느 정도 가능하면 대체로 만족하시면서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톱은 임모빌레, 레앙, 라보르드, 데토마스, 타레미 정도를 추천해요. 우선 임모빌레를 넣고 스쿼드를 구성하면 이런 식의 스쿼드가 가능해요. 다음으로 레앙을 넣고 스쿼드를 구성한다면 이런 식의 스쿼드가 가능해요. 레앙이 침투도 빠르고 슈팅력도 좋아서 평이 좋은 선수예요. 키는 크지만 헤더 스탯이 좀 아쉬워 헤더 정확도는 좀 낮을 수 있어요. 다음으로 라보르드를 톱으로 했을 때 스쿼드는 이래요. 라보르드의 후기를 들어보면 살짝 내려오기는 하지만 침투를 잘하고 움직임이 좋아서 내려오는 선수를 싫어해도 잘 썼다고 하네요. 약발 이사지만 약발도 잘 써주고 중거리가 좀 아쉽다고 해요. 감아차기는 근거리 마무리에서는 괜찮으나 원거리 ZD는 별로라고 해요. 스탯 자체는 보시다시피 괜찮아요. 다음은 데 토마스인데 스쿼드는 이렇습니다. 제가 이 선수를 롤 시즌 포카를 쓰고 있는데 감아차기를 제외하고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묵직한 체감이 있긴 해요. 침투 CC 하면 밀어내면서 잘 뛰어주고 중거리 D슛이 정말 좋습니다. 박스 DD슛도 세게 잘 나가고요. 하지만 ZD와 살짝 묵직한 체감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듯하네요. 스탯 잠시 보고 마지막 타레미로 넘어갈게요. 마지막으로 타레미예요. 양발에 방뚝이 있어요. 인벤평을 보면 이런 식으로 호불호가 갈리지만 임모빌레를 만족하면서 쓰셨다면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타레미로 스쿼드를 원하셨고요. 스쿼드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급여가 1이 남지만 우선은 이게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게임 재밌게 즐기시고 나중에 팀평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